여러분 모두에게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큰 꿈을 꾸고 열정을 추구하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삶의 목적과 흥분이 없는 모습을 말이죠. 그렇게 끼어있는 삶은 꿈이 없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하지만 꿈은 우리에게 빛과 방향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야망과 열정을 일깨워주는 힘이죠. 우리의 꿈은 우리를 삶의 성취로 이끄는 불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큰 꿈을 꾸고 열정을 추구하는 용기를 가져봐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잠재된 가능성을 발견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여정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큰 꿈이란 무엇일까요? 큰 꿈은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대담한 목표입니다. 그 목표가 우리를 흥분시키고 동기를 부여하고 심장을 뛰게 만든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큰 꿈입니다. 어떻게 큰 꿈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의 관심사를 탐구하고 진정으로 기쁨과 성취감을 주는 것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정과 가치관을 확인하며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해 보시는 겁니다. 크게 꿈을 꾸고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하시는 거예요. 큰 꿈을 가지기 위해서는 확고한 자기 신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능력과 재능, 그리고 잠재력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의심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자신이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성공의 길은 종종 회의론과 반대자론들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신감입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도 여러분들을 믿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꾸고 있는 그 큰 꿈은 계획 없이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큰 꿈을 정의했다면 이제 목표를 세우고 성공을 위한 로드맵을 만들어 보세요. 큰 꿈을 작고 실행 가능한 단계로 분할해 보시는 거예요. 궁극적인 비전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현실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이루어낸 각각의 목표는 여러분들의 성장과 발전을 나타내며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규칙을 따르고 집중하며 큰 그림을 놓치지 마세요. 큰 꿈을 향한 여정에서 도전과 좌절을 마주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성장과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이시는 겁니다. 실패는 여러분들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실패는 성공을 향한 발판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나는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효과가 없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패로부터 배우고 접근 방식을 조정하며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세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여러분들을 마비시키지 않도록 하고 실패가 여러분들의 내면에 불을 붙이도록 해주세요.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혼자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지원해줄 비전을 공유하는 사람들로 둘러싸여 보세요. 비슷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는 멘토를 찾아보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영감과 힘을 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자주 만나시는 거예요. 강력한 지원 시스템은 여러분들에게 지침, 격려, 그리고 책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꿈은 희망적인 생각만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제 편안한 영역에서 벗어나 대담하고 영감을 받은 행동을 취할 때입니다. 미루지 말고 당신에게 다가오는 기회를 잡으세요. 역경에도 끈기를 가지시는 겁니다. 성공은 즉각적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 인내, 그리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태도의 결과입니다. 큰 꿈을 향해 나아가면서 당신의 이정표와 업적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노고와 헌신, 성장을 인정하고 큰 승리뿐만 아니라 작은 성공도 축하해 나가시는 겁니다. 이러한 축하의 순간들은 당신에게 동기부여를 주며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큰 꿈을 가지는 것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여러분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변화를 이뤄내며 영구적인 유산을 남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므로 큰 꿈은 여러분 각자가 자신에게 열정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믿고 행동을 취하도록 격려합니다. 세상은 여러분의 독특한 재능, 큰 꿈, 그리고 변하지 않는 결단력을 필요로 합니다. 함께 우리의 꿈을 영감으로 키우고 창조하고 실현하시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큰 꿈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에 불을 붙이고 삶을 변화시킬 때입니다. 당신의 큰 꿈과 열정으로 도전하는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